시장님, 감히 헌법 조문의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헌법은 분명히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어 있고 저희는 국가의 안녕을 해치는 집회나 시위를 행하지 아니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하오니 시장님께서 저희 탑골선교회가 이전과 같이 탑골공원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힘이 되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저희 탑골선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십시오. 존경하는 시장님, 저희 탑골선교회에서 일을 하시는 선교사님들은 탑골공원과 종묘공원의 노숙자들과 상담을 하여 자립 의지가 있는 분은 직장 알선을 해왔고 상처가 있는 분들에게는 의약품으로 의료봉사를 함은 물론 탑골공원, 종묘공원 주변과 종각역, 종로 삼가역을 제 집처럼 아끼며 수시로 청소를 하고 순간의 실수로 인하여 수해를 입고 수용시설에 있는 재소자들에게 통신복음을 전하는 일을 지속적으로 펼치고 있으며 재활용할 수 있는 폐신문 헌옷을 수집하여 노숙자분들께 입히면서 걸어왔습니다. 하나님의 기관인 탑골 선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뻗어나가고 예배와 찬양을 탑골공원과 종묘공원, 종로 역세권에서 드릴 수 있도록 허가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호소드리는 바입니다. 끝으로 시장님, 인권위원장님, 서울경찰청장님, 종로구청장님, 혜화경찰서장님, 종로경찰서장님, 혜화파출소장님, 종로파출소장님, 종묘공원 소장님, 탑골공원 소장님께 소망하시는 모든 분들이 하시는 일들마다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기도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디 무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 이천이 년 오월 십칠일.